올해 비트코인은 20만 달러까지 올라갈 것으로 전망받고 있습니다. 한화로 약 3억 원에 달하는 가격인데요. 이거 지금 말도 안 된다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 1억 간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슨 1억을 가냐? 말도 안 된다. 근데 지금 어떻죠? 국내 주식 투자자들은 10년 동안 못 팔았던 종목까지 팔아서 비트코인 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어떤 경제방송에서도 다루지 않았던 일반 서민 투자자들이 돈 벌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숨겨온 종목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국내 거래소를 한정으로 이용 중인 모든 코인 투자자분들의 생각을 깨우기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위주로 투자해오면서 내가 지금껏 투자로 번 돈보다 잃은 돈이 더 많다거나 지금도 수시로 물려 내 귀중한 돈이 묶여있는 상태라면 필히 시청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또한 전 종목 추천을 빌미로 시청자에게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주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현재 시점이 답답한 코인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매일같이 신고가를 경신하며 가격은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5천만 원에 불과했던 시절보다 못한 지금의 상황, 정말 본질적인 이유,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함께 오늘 명확하게 설명드릴 거고, 현재를 기점으로 우리가 앞으로 잡지 말아야 할 코인들과 반대로 투자를 했을 때 큰 수익을 낼 확률이 높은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내년 이내로 최소 10배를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들 두 번째로 준비해왔습니다. 단언컨대 코인으로 돈을 벌고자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영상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코인에 관심을 갖고 있거나 물렸거나 혹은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투자자들은 장기간 이어진 지난 하락장 동안 비트코인이 오르기만을 기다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예전 가격에서 크게 10토막 이상도 나버린 알트코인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유일한 희망이었기에 역대급 불장이라고 불렸던 2021년도에 누구나 웃을 수 있었던 그 시절이 재현될 거라는 믿음 하나로 오랜 시간을 버텨왔는데 2024년 비트코인의 기적적인 현물 ETF 승인으로 1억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하면서 지난 불장 이상으로 상승하는 수익이 되지 않을까 기대감에 들떴던 것도 잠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조정을 반복하면서 오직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더욱 우리의 마음을 쓰라리게 만들었던 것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하며 올라갈 때마다 우리가 들고 있던 혹은 투자한 알트코인이 별다른 상승을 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신기록 달성을 위한 상승 행진을 이어가면서 한 번씩 조정을 받을 때마다 오르지도 못한 알트코인들이 그 조정에 발맞추어 매번 더 떨어지는 끔찍한 광경을 투자자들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서민들 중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없고 개당 단가의 부담감 때문에 큰 목돈이 아니라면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알트코인의 비중을 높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발 뒤꿈치도 못 쫓아가는 이 절망적인 상황, 대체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 들고 있는 코인들 대체 언제 오를 수 있는 걸까요? 냉정한 기술적 분석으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본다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dominance에 있습니다. Dominance, 다른 코인 영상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짚고 넘어갑니다. 도미가 높다, 도미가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Dominance라는 것은 한 문장으로 이야기했을 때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위를 차지한다는 뜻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얼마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별다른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이 dominance 상승하게 되면 보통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게 되고 알트코인은 하락합니다. 반대로 dominance가 하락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하락 혹은 횡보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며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현상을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예전부터 코인 시장에 있어 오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세는 비트코인이 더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는 횡보장이 가장 좋은 장이다라는 말들이 심심치 않게 있어 왔습니다. 우리 알트코인들이 왜 못 오르는지 첫 번째 이유가 dominance 상승에 있다면 우리는 먼저 이 dominance가 왜 오르는지를 파악해야겠죠. 이 dominance 지금 왜 오를까요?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아 올라가는 이유 분명히 있겠지만 누구나 어디서든 들을 법한 이런 사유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현물 ETF 승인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장으로 암호화폐 장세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암암리에 벌여오던 비트코인의 주도권 갖기, 즉 나라별 보유량에서 미국이 우세를 점하기 위한 그 본격적인 코인 전쟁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현물 ETF 승인했다는 의미는 음지에서 양지로, 제도권으로 끌어들여 암호화폐 투자에 불신을 가지고 있던 큰손들, 기관 투자자라는 초대형 고래의 구미를 당기겠다라는 의미로도 표현이 되는데, 역시나 의심할 여지 없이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매입 현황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을 향한 끝없는 투자가 현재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세계 시장 점유율은 83%를 넘겨버리는 경이로운 수치가 나오게 되었죠. 이 의미는 무엇이냐? 미국이 코인 시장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역량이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코인 시장을 흥하게 만들 수도 있고 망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 마스터키를 미국이 가져가게 되었다는 거죠. 시장을 주도하는 미국이 비트코인만 투자를 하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비트코인만 가격이 오르고 dominance 따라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분명 dominance 하락하게 될 겁니다. 역대 최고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것은 자연스레 나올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역시 반감기의 현물 ETF 승인을 거쳐 단시간에 신고가를 경신한 대폭 하락치는 발생할 것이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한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이 거의 멈춰 있다시피 한 상태가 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은데, 기관이나 큰손 고래들은 더 이상 비트코인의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하지 못한다고 하였을 때 자연스럽게 눈을 돌리게 되어 있죠. 현물 ETF가 승인되어 있는 이더리움을 1차로 검토하게 될 것은 큰 이변이 없는 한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 뒤를 따라 차기 ETF 승인 주자인 솔라나 역시 장세가 시작될 것인데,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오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알트코인들이 불장이 오면 모든 코인들이 다 오를 거라는 착각. 밈코인인 도지나 시바이누 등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손이 바뀐 미국 세력들에게 있어서 결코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닙니다. 예전 불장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압도적인 채굴량으로 패권을 쥐고 있던 중국과 기이할 정도로 공격적인 투자를 실행했던 한국이 손을 붙잡고 장을 주도했던 때가 바로 2018년에서 2021년도였습니다. 코인 투자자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퀸덤 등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알트코인을 투자하면 돈을 복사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던 시기가 바로 2019년 하락기 한 시즌을 제외한 2018년, 2020년, 2021년 약 3년의 기간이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2021년 중국의 코인 규제로 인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던 이 꿀통 같은 장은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중국과 한국이 주도했던 그 시장 끝나가는 시점에 진입했다가 크게 물려서 다시 오르기만을 바라는 코인들, 다수의 한국 투자자가 물려있는 대표적인 종목 리플, 에이다, 시바이누 등 시가총액이 높아질 만큼 높아져 10조를 훌쩍 넘기고 들고 있는 투자자, 즉 쌓여있는 매도 대기 물량만 수두룩한 이런 코인들을 과연 미국 투자기관이 진입해서 구출해 줄 것인가? 재미있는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 현재 기점 가장 최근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제일 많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코인은 UX링크였습니다. 이 UX링크라는 코인은 시총이 낮은 신규 상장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너보스를 포함해 레이어제로, 뮤 등 눈에 띄게 많이 올랐다는 느낌을 줄 수 있었던 코인 대부분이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이냐? 바로 새로운 투자기관과 세력들은 구시대의 영광을 지닌 코인들, 즉 뽑아 먹을 대로 뽑아 먹고 많은 개미들이 물려있는 종목에는 이제 관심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코인을 시작하시려거나 현재 현금을 보유한 채로 장세를 파악 중인 투자자분들은 개미들이 물릴 대로 물려있는 구시대의 유물과 같은 코인은 절대 손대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세력이 손을 대지 않는 것만 문제일까요? 세력은 개미들의 돈을 털어먹어 수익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돈이 돌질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국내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의 거래대금이 예전처럼 한 종목에 조 단위로 쌓이질 않습니다. 예전에는 한 종목에만 거래대금이 10조를 달성하는 역사를 쓰기도 했는데 이 돈이 왜 안 몰리느냐? 첫 번째, 장기 투자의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보통 주식처럼 장기간 투자를 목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큰 돈을 넣어두고 5년 뒤에 꺼내본다, 10년 뒤에 꺼내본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인식이 바뀐 겁니다. 루나부터 위믹스까지 회사의 미래 하나만 믿고 투자한 대형 코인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처럼 찢겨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 어떤 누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에 5년, 10년 후를 기대하겠습니까? 당장 최상위권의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리플도 미래를 알 수 없는 판국입니다. XRP, 한국에서만 약 13%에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죠. 울며 겨자 먹기로 물려있는 분들 많을 겁니다. 두 번째, 지금 전 세계 젊은 층들은 밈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가 밈코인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다 보면 근본 코인들 내버려두고 그런 회사도 불투명한 애들 장난 같은 종목에 투자하라는 얘기냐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장 코인 마켓캡에 확인된 밈코인 상위 10개 종목 시가총액만 더해봐도 70조에 가까운 돈이 몰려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가 보면 끝도 없겠죠. 이 시장의 개미 투자금만 수백조가 몰려있습니다. 현물 시장에 들어와야 할 자금들이 여기서 놀고 있다는 말이죠. 제가 기존 방송에서는 은유적으로 표현하면서 설명드렸더니 현재 시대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바로 이게 현실입니다. 비관론자들이 회사도 없는 도박과도 같은 코인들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이 밈코인 시장에 최소 수백조 자금이 흘러다닌다는 이야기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코인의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하는 아주 냉정한 장이라는 거예요. 코인의 가치라는 것을 현혹시키는 뉴스를 통해 혹은 개발사가 퍼뜨리는 과장된 소문을 통해 여러분들이 결정짓지 마세요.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벌어주는 코인이고 나쁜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앗아가는 코인이다. 이렇게만 놓고 투자에 임해야 이 냉혹한 시장에서 진짜 돈을 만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셔야 합니다. 예전부터 제 채널 영상을 보시면 밈코인에 관심 가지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 아직도 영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왜 밈코인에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밈코인 시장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렸을까요? 왜 계속 투자자들이 늘어만 간다고 생각하세요? 그건 바로 돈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결코 돈 냄새가 나지 않는 곳에 몰리지 않는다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이죠. 여러분들 당장 국내 거래소만 놓고 보셔도 최근 기록적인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코인이 입에 오르내린 적이 있었나요? 없죠. 얼마 전 업비트에 상장한 뮤코인을 예를 들어볼까요? 비관론자들이 그렇게 근본 없다 무시하는 고양이 코인이 약 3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던 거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현재 16원을 달성하고 10원대까지 조정받고 다시 상승 중에 있는데 올해 초 3월만 해도 해외 거래소에서 1원에 불과했던 종목입니다. 중순인 6월에 빗썸에 5원대에 상장된 코인이기도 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사놨으면 15배, 1500% 수익, 빗썸에서 담아놨어도 3배, 300% 수익, 업비트에서 30% 이상 수익 냈다고 즐거워할 종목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밈코인은 가치도 없고 회사도 불투명하고 근본이 없다면서 쭉 지켜보다 보면 가격이 오를 대로 올라서 국내에 결국 상장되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럼 국내 특히 업비트 거래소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때 돼서 매수를 진행하고 앞으로 10배 갈 거다, 100배 갈 거다 이런 꿈을 꾸며 희망을 갖습니다. 이미 오를 대로 다 올라서 시세가 분출된 코인들을 놓고 말이죠. 대표적인 예가 시바이누 코인이었죠. 이미 수천 배가 오른 상태로 상장돼서 국내 투자자들이 득실득실 몰려있는 종목, 당장 세계 최대 거래소로 불리는 바이낸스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닙니다. 최근 상승한 밈코인을 잠깐 보여드리면 네이로이더라는 밈코인은 올해 9월 상장 후 한 달에 불과한 기간 동안 700%, 무려 7배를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중 가장 크고 안전한 것으로 유명한 바이낸스로만 눈을 돌려도 다른 개미 투자자들은 수백 프로의 돈을 지금도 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만 놓고 말씀드려서 그렇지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튀어나옵니다. 10만원 투자해서 1억, 100만원 투자해서 10억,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심심치 않게 그것도 자주 튀어나오는 것이 지금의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내 수중에 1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만 가지고 있더라도 투자했을 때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오는 유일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는 겁니다. 안전하지 않다, 투자금을 잃을 수도 있지 않냐. 여러분, 물려있으면 잃은 게 아닌가요? 물려있다가 상장 폐지되면 그 돈은 누가 보상해 줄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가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돈을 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내가 돈을 따는 사람의 위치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이라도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둘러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좁은 투자 시장에 갇혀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가끔 떨어지는 먹이 부스러기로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둘러볼 줄도 아는 혜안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장에서 작은 수익이라도 낼 수 있는 코인들 당연히 아직도 있지요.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종종 내 얼굴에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 내 인생이 바뀔 정도의 큰 목돈, 그런 수익을 꿈꾸면서 들어오는 게 아닐까요? 저는 그 해답이 분명 밈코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굵직굵직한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수백, 수천 배를 올리기 전에 옥석 같은 밈코인을 발견하고 내가 매주 로또 한 장 살 돈 5천원, 10,000원을 투자해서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수십억을 노려볼 수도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 전 세계 젊은 층들이 열광하는 이 새로운 시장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예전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담배 한 갑 살 돈 혹은 스타벅스에서 음료 한 잔을 주문할 돈, 매주 5천원, 10,000원을 투자해 일확천금을 꿈꾸는 시장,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그 행운의 주인공 중 한 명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비관론자들이 비방을 하시고 돌을 던지셔도 상관없습니다. 분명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하루아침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밈코인 시장에 있으니까요. 제가 거지 같은 현실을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게 만들어준 투자 방식도 결국 밈코인에 있었기 때문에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밈코인의 희망과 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더 이상 서민들만 등쳐먹는 대형 거래소의 농락에 여러분들이 놀아나지 않도록 저는 계속 영상을 업로드할 겁니다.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좀 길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기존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라면 밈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일 겁니다. 또한 제 밈코인 영상만 기다리시는 애청자분들, 아마 제가 최근 분석한 밈코인을 보고 싶으셔서 오늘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또 실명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행운이 될지도 모를 선물을 하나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내 거래소 상장 확률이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메이저급 밈코인을 공유드릴까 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혹시 나도 5천원, 10,000원 밈코인에 투자해볼까 생각이 드신다면 함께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아직 메이저급으로 승격하기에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충분히 큰 상승을 남겨두고 있다고 판단되는 유력한 종목이며 전문가들은 수백 프로 이상의 상승을 예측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또한 밈코인에 가져야 할 캐릭터성, 커뮤니티의 활성화, 두터운 팬층, 이 세 박자를 모두 갖췄다는 부분도 해당 코인에 자랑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오늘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인명을 제가 가려놔서 지금 안 보이실 텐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죠? 제가 밈코인 방송을 오랜 기간 해오면서 종목 공유를 하다 보니까 자꾸 제 종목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판다거나 타 유튜버들이 악용하는 행위가 발견돼서 공개 영상 공유는 중단한 상태입니다. 투자는 분명 여러분들의 선택이라지만 제가 분석한 종목 공유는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고 정말 필요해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어떠한 조건도 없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분석해온 이 종목, 지금부터 코인명은 무엇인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공유받을 수 있는 참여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완료가 되는데요. 간혹 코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서 문자 보내셨는데 단 한 번도 종목 공유 받으신 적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연락 못 받으신 분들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만약 연락 못 받으시면 제 채널 그냥 신고하시면 돼요. 모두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고 서로 나누는 건데 제가 스팸으로 차단해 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연락 드리니까요. 염려 말고 지금 문자 보내놓으세요. 이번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열심히 분석해서 공유하는 밈코인이고요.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